뭐? 안혜린. 아니, 엄마 없는데? 엄마 없는데? 뭐야? 뭐야, 안혜린?
어디? 어디?
응?
아빠도 그래. 저기? 절로 가면 저 다리를 건너보게 해볼까?
아빠 응. 아빠 오라고 하지만.
저거 평화로?
야, 안혜린.
<laughs> 개웃기다 이거. 혜린, 아빠한테 좀 안겨있어.
몇 시까지?
엄마도 힘들잖아. 그럼 엄마한테 올 거야? 그럼 내려와.
한번 해볼까?
내려와서 엄마한테 와. 내려와서 엄마한테 와. 아빠한테서 내려와.
잘 가. 혜린 잘 가. 빠빠. 아빠 갈게.
아빠 간대. 혜린이 아빠 삐졌대. 아빠 하고 불러야지. 아니야? 안 와? 엄마, 혜린이가 올라와. 응? 청소하라고? 뭘 청소하래, 자기 일어나자마자.
아, 진짜 동기부여가 1도 안 된다고.
<laughs> Motivation이 없어? 왜?
부르면 쌩까고,
혜나, 아빠가 불렀잖아.
부르면 쌩까고, 안아주는 거 하면 엄마 벅 안아주면서 아빠 왜 안아줘 하면 쳐다보지도 않, 쳐다.
어. 우리 아기 최고하고 어떻게 해주고 있어? 우리 아기 최고? 응.
아유, 진짜.
우리 아기 최고래. 우와, 엄마, 아, 엄마 안아주는 거야? 고마워. 응, 안아주고 있지?
혜인 아빠도 안아줘야지.
아이고, 아빠도 안아줘. 하나, 둘, 셋 또 해볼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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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손. 잘 안 잡히겠어.
아, 그래?
하면 안 돼.
아, 좀 하자고? 아, 딱 잡아. 그럼 딱 잡아. 딱 잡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laughs> 둘, 셋.
또 뭡니까?
맛있어? 응. 귀여워. 그렇게 먹어? 그렇게 입이 엄청 큰데? 어, 혜인아 맛있어? 했어. 맛있어서? 엄마도. 아빠가 엄마 입에 쏙 넣어줬지?
대박이다. 어머. 이번엔 이상해 씨.
<laughs>
16 안 되나?
16 해야지. <laughs> 혜린이야? 응. 응. 아, 엄마. 혜린이는? 응, 혜린이지. 아빠씨? 아빠는 여기 옆에 앉아있어. 응, 아빠씨.
응, 까꿍했어 아빠한테. 근데 아빠 지금 포켓몬고 하냐고 혜린이 보지도 않았어? 까꿍 해봤자 너가. 오케이. 사랑. 빠이빠이. 안아달라고 하고 못 나가게 해서 이러고 있습니다. 어, 해봐. 딱 잡고. 옳지. 어, 한 발 한 발 해봐. 손 잡아야지, 옆에 줄. 어. 손 어디지, 손? 발은? 어, 발. 그럼 코는 코? 헉, 입은? 아, 콧물이 입에 흐르다니. <laughs> 귀여워. 그건 뭐야? 무슨 표정이야? 예쁜 짓 하는 거야? <laughs> 윙크. 응, 예쁜 짓. 김치는? 아, 미치겠다. <laughs> 코 해줘, 노시부? 아, 코 할까, 노시부? 어, 하자. 엄마 준비할게. 그러면 해, 코. 엄마가 그럼 끼워줄게. 아, 엄마 할게. 응, 손 떼세요. 찌릿찌릿한 거야, 찌릿찌릿. 앉아. 코 해줄 테니까. 앉아. 응? 할 거야? 어, 코 갖다 대. 코. 응. 오케이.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아, 다 했으니까 이제 떼? 어, 떼서. 어, 어떻게 볼 거야? 한 개? 큐. 베베 빈모 사람 하면 어떻게 돼? 저야! 해야지.
입 오물오물거리는.
응. 한 입씩 다 먹어야지. 난장판이다, 난장판. 왜 이렇게 허겁지겁 먹어?
내가 하얼빈 스타일인데 지금.
내일 만나. 약속, 내일 만난다고 약속하자. 약속해. 약속. 내일 만나. 잘 자. 사랑해. 한 번 더 약속할까? 약속. 내일 만나기로 우리 약속. 잘 자, 사랑해. 엄마 발에 뽀뽀해줄까?
응. 약속. 내일도 재밌게 놀자. 약속, 약속해주면 바로 보여줘. 약속. 약속? 약속? 어, 약속해. 알겠지? 약속? 응, 알았어. 엄마 갈게. 잘 자요. 잘 자. 약속하? 안아줄까 한번? 사랑해. 엄마가 너무너무 사랑해. 잘 자. 응. 잘 자, 강아지. 안녕. 굿나잇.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볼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